세금 나중에 내자.
어?
놀고 싶은 거 놀고 먹고 싶으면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지금 재밌게 살고 나 가야죠. 나 돈 많아.
얼마 했는데?
200원 있어. 아니, 지금 내 차가 아닌데. 2만 원만 조금만 돼.
렌트비야?
적당히 시켜, 적당히.
나는 딴 거 먹을 거야.
돈가스에서 얼마 나오나 보자.
아니, 나 이거
치킨.
먹어야 되겠대. 깼어? 아. 아. 이거 먹고.
결혼을 아내는 엄청 일찍 시켰네.
저는 대전에 처음에는 소개로 만났고 막 스물 됐을 때? 네. 제가 아는 오빠의 아는 형이었던 거예요.
그때 진짜 부부 됐거든요. 제가 돈이 5만 원 있어도 하루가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래서는 이제 아무리 돈이 없어도 싸워도 행복했어요, 진짜.
아르바이트 퇴근을 할 때면 따뜻한 음료를 넣어가지고 뭐 자전거를 타가지고 퇴근을 시켜준다던가. 화이트데이, 발렌타인데이, 빼빼로데이 이런 거는 다 챙겨야 되고
집에 꽃이 많은데 뭐해요?
결혼기념일 만났던 연도 이런 거 다 챙겨야 되고 그 기념일은 다 챙기셔야 되는 분이라서.
야, 저 힘든데.
저는 솔직히 다 커플티예요. 와이프랑. 잠바도 그때도 미팅 왔을 때 잠바도 커플이죠.
커플룩을 최초로.
여보 좀 쉬어. 자. 어머 갔다 올게. 어머. 아니 여기로 와. 여기 와서 돼. 여기 의자 있어. 여기. 와이프가 없으면 저는 그냥 제가 없는 거예요. 와이프 있어야 저는 하루가 재밌고, 와이프 있어야 제가 돈 버는 이유고, 와이프 있어야 제가 사랑을 못 보고, 그게 딱 세 가지 그 이유예요.
이야. 이야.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선생님 오셨다. 가자. 가자, 출발. 출발, 출발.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하루 일과는 뭐 아침에 일어나서 애기 어린이집 보내고 집안일 같은 거 조금 하고 이러면은 뭐 9시, 10시. 나랑 산책 갈까? 엄마랑?
야, 진짜 부지런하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갈 거야, 갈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가야지. 이리 와. 왜?
어디냐?
밖에 나와 있다고. 강아지 산책하러 나왔다고.
아, 오빠 저 오늘 작업 안 돼갖고 집에 들어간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전화했나?
이야기를 해야 될까, 아이가?
아니, 그것 때문에 어디 갔냐고 전화 물어보려고 전화했냐고. 잠깐 나온 걸.
아니 그냥 CCTV 없길래 전화한 거야.
CCTV가 없길래.
홈캠은 저희 이제 강아지 보려고 주방 쪽이나 아니면 애기 방, 작은 방 쪽이나 그렇게 해서 설치를 해놨는데
어?
아, 미치겠네.
시시때때로 아마 확인했을 거예요. 제가 산책 나갔을 때도 아마 확인했을 거고 뭐 자기 혼자 나갔을 때도 확인했을 거고 일하러 갔을 때도 확인했을 거고 시시때때로 확인했을 거예요.
주로 어쩔 때 홈캠을 보세요?
제가 나가고 한번 보고, 그리고 점심시간에도 한번 보고, 집에 갈 때 홈캠을 보고, 와이프 뭐 하는가 빨리 봐야 되니까. 그리고 제가 일이 일찍 끝나면은 와이프한테 한 번씩 거짓말 쳐요. 그래 집에 몰래 오면은 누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려고.
뭐 감시하려고, 나 감시하려고 설치한 용인가. 이건 강아지 확인용이 아니라 나 확인용이다. 감금시키고 억제시킨다. 그런 기분 느끼죠.
의처증이신가? 어?
연애 초반부터 의심이 많았어요?
네. 네, 엄청 많았어요. 예를 들면 제가 이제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으면 남자분들 뭐 손님들이 말을 하던가 그러면 뭐 누구랑 말했냐, 왜 말했냐, 어떤 말했냐 그러면서 뭐 행패 부린 적도 있고요. 소위 말해서 뭐 물건을 집어 던진다던가 그래서 뭐 사장님이 뭐라고 하신 적도 많고.
제가 이 질투가 심해 어디 나간다면 유리병 깨갖고 이런 짓도 많아요. 지가
일로 와.
여보, 이거 좀 이거.
응. 오케이.
뭐야?
응?
엄마도.
그냥 좀 달라고.
네. 자기는 핸드폰 수시로 봐요. 제가 핸드폰을 수시로 뭐 톡 보고 문자 메시지 보던가 뭐 인스타 보던가 최근 기록 확인해가지고 연락처 확인한다던가 그러려고 아마 달라고 한 걸 거예요. 잘 때 뭐 이거 지문 하나만 있으면 하니까 아니면 자기 지문도 등록을 해놨으니까. 그런데도 내가 둘째를 갖고 싶다는 이유가 뭔지 알아? 내가 얘기했잖아. 너 아무것도 나 못하게 하잖아. 필라테스를 하고 싶어도 옷 싫어. 옷 때문에. 헬스를 한다 해도 나랑 같이 해. 그럼 집에서 나 진짜 하는 거랑은 핸드폰 보는 거밖에 없어. 핸드폰 보고 누워있고 요새 짜증이 아파서 산책도 못 가지.
그러니까 와이프 집 나간다 하면 저는 이제 돌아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잡으러 댕겨요. 어디 간다면 무조건 쫓아다녀요. 생일 하나 간다도 내가 무조건 같이 가야 되고, 산책 혼자 못 간다. 같이 가야 되고, 샤워 필요 없다. 내가 씻겨줄게. 머리 혼자 간다. 아, 필요 없다. 내가 감겨줄게. 진짜 제가 그래 심했어요. 근데 지금은 지금 내가 풀어준 거죠. 샤워 아 혼자 가. 머리 니 혼자 감아.
아니 어떻게 살아요? 어? 애 때문에 그냥 버티는 거예요? 어?
네.
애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laughs> 잘못이 있다 보니까
아, 잘못이 또 있어서?
<laughs>
잘못이 있어서 그냥 버틴다. 근데 잘못이 있던 없던 간에, 어?
맞습니다. 네네네.
이럴 거면 혼자 살아요. 어? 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어떤 잘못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모르겠으나 지금 사는 거, 지금 이러시는 거는 정상이 아니에요.
예.
친구들 없어요. 언니들이며 친구들이며 다 끊어졌어요. 저는 좀 원래 하고 싶었던 일이 대학교를 가서 보육교사 자격증을 따서 유치원 교사 같은 것도 하고 싶었고 보험 설계사 일이 어떻게 보면 저랑 좀 잘 맞더라고요. 성취감도 느껴지고 그래서 그것도 쭉 하고 싶었고 그랬는데 다 못하게 된 거예요.
아이고 참.
원래 옛날부터 좀 집착이 있었고 내 울타리에 있어야 되고.
빨리 와. 울타리 밖으로 넘어가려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포가 나고 사람을 너무 가둬두려 하고 아무것도 못하게 하니까.
우와.
아니 난 궁금한 게 지금 막 형편이 썩 되게 여유 있어 보이진 않는데 혼자서 벌어가지고 지금 뭐 먹고 사는데 큰 문제는 없어요?
아니요, 많아요.
많아요?
네.
그럼 일을 왜 못하게 하는 거예요?
저 애도 크고 있고.
애는 이미 꽤 컸고 다른 일이라도 좀 할 수 있는데 그냥 그게 싫은 거지.
다른 사람들 보면 이게 덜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좀 지키고 싶더라고요. 저 아버지가 했단 말이 이거거든요. 절대 여자들은 손에 묻히지 말라고.
아니 근데 그거는 여유가 있을 때 얘기고 여유가 없는데 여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예.
근데 뭘 지켜, 지키기는.
그리고 와이프는 원하잖아요. 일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예.
내가 볼 때 우리 재훈 씨는 뭐 생각을 좀 많이 바꾸셔야 될 것 같아. 에? 두 부부가 아직 젊으니까 열심히 벌어가지고 어? 미래를 또 대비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지금 내가 보니까 아무것도 없이 그냥 아내에 집착하는 데만 온 정신이 다 빠져 있어가지고 아내가 지금 29살인데 한창 나가서 일할 수 있는 나이인데도 못 나가게 하고 그냥 집에만 가둬놓고, 아 무슨 감방이냐고 저희가. 어?
맞습니다. 맞아요.
감옥 아니에요?
맞아요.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나가지 못해. 그리고 그 안에서 다 일일이 전부 다 감시해. 뭐 이거는 못 살지 그럼. 아니 어떻게 살아요? 누가 살아? 누가 그렇게 살아?
아무도 못 만나.
근데 그거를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이 그렇게 되라고 진짜 옆에서 계속 부채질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걱정이라는 거예요.
네.
아니 우리 저 다른
안 될 것 같은데 오늘 비 겁나 많이 잡혀 있던데.
일할 때 카리스마 있네.
지금은 한 현장에 이런 식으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솔직히 성격이 한 직장에 오래 못 있는 직장이에요. 어떤 데는 말투가 세다고 잘라버리고 일용직이나 하면서 사업이나 하나 차리자라고 생각하고 지금 일하고 있는 거예요.
아, 비가 와서?
비 오면 못 하죠.
아, 비 오면 일을 못하지.
예. 안 굳으니까.
그렇죠. 네.
어제도 공치고 오늘도 공치고.
아빠는 비 와도.
아니, 아빠 오늘 일 못한대. 일을 아예 못해요. 그때는 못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일을 아예 못하니까. 뭐 세금 같은 걸 당장 내야 되면 그 다음 주로 미루는 거고. 그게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밀리다 보니까 이제 계속 밀려진 거예요.
아이고. 또 일을 할 수 없으니까 속상하지, 또 남편분도.
저는 무조건 세금 나중에 내자.
어?
놀고 싶은 거 놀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세금은 나중에 내자 해도 뭔가 그 세금 자꾸 delay 되죠. 미래 그렇지 않아요? 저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지금 재밌게 살고 있다가 가야죠.
뭐 하는 거야, 이게 갑자기. 어?
여보 좀 쉬어. 자.
잠이 와야 자지.
어?
잠이 와야 자지.
누워있으면 자지.
엄마, 나 배고픈데 밥은.
여보.
응?
시켜 먹자니까. 근데 돈은 있나?
왜 돈 없지?
어?
아껴야지. 나갈 게 많은데 맨날 시켜 먹으면 되겠어?
먹고 돈 이제 벌면 2, 3만 원 모으면 되지.
응. 2, 3만 원 모아서 어디다 써? 한 달에 식비가 3, 400이 나오는 게 말이 되냐? 하루에 14만 원, 3천 원을 받으면 15만 원, 20만 원은 쓰는 편인 것 같아요.
배달은 주 4일 먹고 3일은 나가서 먹어요. 그리고 또 저녁에 야식을 또 먹어요. 야식은 무조건 주 7일 좀 먹어야 돼요.
한 달에 한 20일 일해요?
예, 20일에서 25일 이렇게.
20일? 한 달에 한 지금 한 300 정도 버시는 거네?
예.
아니 근데 식비가 어떻게 3명이 사는데 300, 400이 나와요?
와.
왜? 뭘 먹는데?
뭐 짜장면을 하나 시켜도 짜장면 하나만 시키는 게 아니라 군만두 시켜야 되고 탕수육 시켜야 되고 깐풍기 시켜야 되고 콜라 시켜야 되고 이렇게 풀코스로 시켜야 되는 분이기 때문에.
탕수육이랑 뭐 아니 300 버는데 식비를 300 이상 쓰는 사람이 어디냐고. 다른 데 돈 들어갈 일이 얼마나 많은데 하루에 10만 원 이상 쓴다는 거 아니에요, 음식으로.
네.
어?
네.
어떻게 10만 원 이상을 써, 하루에 매일.
일이 고돼서 그런가?
이게 어릴 적부터 못 먹고 자라다 보니까.
아, 못 먹고 자라서?
네.
아유, 지금 몇 살인데 그거 그만해야지, 변명은 이제.
에이.
봐봐. 내가 다 계산을 때려봤단 말이야.
맞아.
그러니까 그냥 2만 원으로 가정을 했을 때. 그러니까를. 그럼 이게 한 달이면 56만 원이야.
아니?
강아지?
강아지.
저희가 이제 생활비가 부족해서 이제 40만 원, 50만 원이라는 돈이 필요했어요. 근데 자기가 친구한테 돈을 빌렸대요. 근데 이게 자꾸 하루에 4만 원, 5만 원씩 달라고 친구가 갚아야 된다고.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일수였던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야?
무슨 일수예요? 얼마 빌렸는데?
100만 원이요.
어?
그래서 5만 원씩 일수를
하루에 2만 원씩 갚는 거예요, 그걸.
그러니까 일수를 찍는 거예요?
응. 응.
어. 일수 이름이 왜 순이에요?
그 사장님 이름이. <laughs>
어.
사장님 성함이.
뭐 리스를 하든 내가 갚으면 되니까 제발 뒤에는 걱정 안 하고 앞에만 좀 보고 갔으면 좋겠던 심정이죠.
밥을 집에서 먹고 갈까?
나가서 먹으면 되지. 어차피 동물원 가니까 하는 거에 너 나가서 먹자는 거지. 가자.
나가. 무조건 토요일, 일요일은 나가야 돼요. 나가서 무조건 써야 되는 시기니까.
만약 안 쓰고 그냥 집에서 해 먹자면.
그럼 삐져요. 내가 이러면 돈 벌 맛이 없어진다. 그냥 그걸 왜 돈을 남기려고 그래. 이러는 편이라서. 돈 좀 아껴 쓰자고. 돈 1,000만 원 좀 모아보자 했잖아.
나 돈 많아.
얼마 했는데?
200원 있어.
200원이 돈 많은 거야?
돈 많지?
35에 200원 있는 게 자랑은 아니잖아. 기름을 얼마 치나야 되나?
아니 안 나대. 2만 원 먹는데. 나 지금 내 차가 아닌데. 2만 원만 조금만 넣으면 돼.
렌트비야?
왜 렌트를 하시는 거예요? 뭐 멀어요, 동물원이?
네, 좀 거리가 있긴 있어요.
대중교통 타고는 못 가요?
근데 거기가 좀
왜 못 가요?
택시를 타고 가야 된다던가.
아니 왜 못 가냐고. 대전 동물원 그럼 어디에요?
대전동물원 아니에요.
어디?
세종 쪽이라.
세종 가는 버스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거 갈아타면 왜 인가 거기를 못 가냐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대중교통으로 못 가는 데가 있나?
왜 못 가는데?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가는데 왜 그걸 대중교통을 왜 못 타는데 왜?
근데 어떻게 보면 찾아보지도 않은 거죠, 그냥. 그쵸.
그럼 왜 이틀이야?
예, 넉넉하게 빌리는 편을 좋아하세요. 렌트 사장님이랑 아시는 분이랑.
VIP겠네, VIP.
아니 줌 가서 1박 2일로 있다 오는 거예요?
VIP예요. 아니, 되게 넉넉하게 빌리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
아, 좀, 아.
너 저기 내가 보통 여기 존댓말 하잖아요.
예.
<laughs>
근데 진짜 형으로 쓰네. 너 진짜 너 그러다 큰일 나.
네. 네.
아, 진짜예요, 근데.
어? 조재훈 씨 나중에 울고불고 후회하지 말고 정신 차려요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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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야. 200원 주머니에 200원 있으면서 16만 원을 왜 지출을 해?
아니요. 아니, 제 용돈에서 200원 나온 거예요.
마,
아니 뭐가
와이프는.
화내지 마.
됐던 간에 돈이 없는데 왜 렌트를 왜 하냐고. 대전에서 세종 가는데 대전에서 부산 가는 것도 아니고.
작게 말해요. 작게.
아유
그만해, 이제.
와이프 일도 못하게 하고 어떡하려 그래.
아이고, 하선 씨도 그만해.
애 크면 돈 많이 쓰는데 큰일
알겠습니다.
그만해.
났네.
아, 그만해.
진짜 이런 집은 그거 알아야 돼요. 진짜 건강해야 돼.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가족 중에 누구라도 치료받아야 되고 이러면 큰일 나.
네.
왜냐면 살다 보면 큰 돈 들어갈 일이 생겨요. 그래서 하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엄청 많이 생기지.
응.
미래 생각하면 안 돼.
미래를 생각해야 되는 게 삶이야.
아니야.
다음 주에 세금이 나가든지 말든지 나갈 게 많든지 말든지.
그건 내 아빠 아니야. 난 놀아야 돼.
뭐 하는 거야, 지금?
제가 솔직히 그건 이유는 간단해요. 제가 어렵게 살아왔고 못 먹고 자라오다 보니까
에이,
에휴,
아, 그 얘기
진짜.
나도 어렵게 살았어.
그만하라고.
아우, 나도 어렵게 살아봤어, 진짜.
아유,
아우, 정말.
나도 우유만 먹고 살아봤어.
뭔 소리 하는 거야, 계속 진짜.
일주일 동안 라면만 먹고 살았어.
아우.
이제 어른이 되고 돈을 버니까 제가 먹고 싶은 거 엄청 먹어야 되고 내가 옷 입고 싶은 거 옷 입어야 되고.
먹을 거야.
이거 먹을 거야, 하나 삼고.
적당히 시켜, 적당히.
나는 딴 거 먹을 거야.
돈가스에서 얼마 나오나 보자 진짜.
아니, 나 이거 시켰잖아. 이 위에 있잖아.
메뉴가 뭐뭐 있는
야, 내가 너 때문에 노이로제가 걸렸나 봐.
하나만.
네, 감사합니다.
치즈 하나 먹자.
이거 주셨다.
치즈 하나 먹자.
아, 진짜 이상한 거 같아. 네. 네. 뭐 올라왔잖아. 네.
저렇게 세 개야?
하나 나눠 먹어.
와, 내가 봤을 때는.
왜?
음료도 시켰네.
치킨이요.
응. 먹어야 되겠대.
무슨 맥주도 팔아요.
많아요, 많아요, 이제.
너가 메뉴판 먹어. 밥이나 먹어.
본인들 정식 시켰고 정식 시켰죠. 어?
네.
정식에 우동 시켰고 애기는 나눠 먹고.
저 새우 같은 거 고로케예요? 저것도 시킨 거죠?
따로 시킨 거예요.
그죠?
아, 새우를
네,
따로 시킨 거야.
새우,
저렇게
따로 튀김.
아, 저 우동 밑에 있는 거.
안 나와. 예. 저거는 모듬으로 안 나와.
<laughs>
다 시켜야 돼.
모든 튀김 메뉴로.
아, 짜증나. 그러니까 하여튼 건강하세요.
네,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제발 어디 아프지 말고 감기 걸리지 않게.
알겠습니다. 예. 나는 그때 여보랑 하고 싶거든. 진짜 하고 싶거든. 근데 안 해주니까 짜증이 나는 거야, 나는. 네가 뭔데 왜 안 해줘? 왜 안 해주냐고. 그 뜻이었어, 나는. 잔 거야.
아니 근데 지금 뭐 화가 난 것도 아니고 그냥 아내한테 그 상황을 설명하는데 저 정도로 욕을 한다고?
와, 이거는.
어? 마치 다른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것처럼. 근데 당사자야. 근데
욕을 왜 저렇게 많이 배우게 됐어요? 어디서?
저도 잘 모르고 20살부터 아마 이제 네, 20살부터 숙노라거든요.
20살부터?
숙식 노가다를 줄여서 숙노라거든요. 그런 데를 막 돌아다니면서 아마 욕을 좀 많이 배운 것 같더라고요.
근데 변명인 게 저희 가족 중에 한 분이 저런 걸 하셔서 아는데 그분은 저한테 욕은 안 하셨거든요. 그게 가정에는 들어오면 안 되죠, 그게.
진짜 와 어떻게 저렇게 순식간에 욕을 많이 하는 사람 내가 진짜 오랜만에 봤어. 이 창피한지 알아야 돼요.
네.
여기 앉아, 엄마. 여기가 제일 시원해.
진짜 너무 힘들어.
나도 이 인간 힘들게 하지.
그래서 제가 어떻게 전화 계속 받으는 게? 경찰서 전화 온 거?
봤지. 뭐 전화 와가지고 뭐 요새는 안 그러냐. 남편이랑 뭐 어떻게 지내냐. 5월 말일에 보호관찰도 받으러 가야 되잖아.
어? 이건 또 뭐야?
왜냐, 이게 문을 때려 부셨는데도 아기가 옆에 있어가지고 뭐 아기 교육 관련 뭐 그런 걸걸? 싸울 때마다 항상 그래요. 뭐 싸우다 보면. 그리고 이제 제가 화가 나서 문을 잠가요. 그때부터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집에 오면은 뭐 목발 같은 걸로 현관문을 때려 부순다던가.
미치겠다 진짜.
진짜 사람이 뭐.
아까 보니까 현관이 유리던데?
유리예요.
그럼 그걸 다 깨는 거예요?
네.
매번?
제 화를 못 참을 때.
가장 뭐라 그럴까, 찌질한 짓의 끝판왕. 어? 집에 있는 사람이라고는 저 자기가 그렇게 좋아한다라는 아내랑 7살짜리 애기 2명 있는데
맞아요.
뭔가 아니면 자기가 직접 신고를 해요.
자수야, 자수?
제가 성격 말씀드릴게요. 저는 무조건 저를 말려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싸울 때도 무조건 내 주의를 좀 나 좀 말려달라. 아니면 못 말리면 일단 경찰서 무조건 전화해요. 내가 알기 때문에 성격이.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본인도 못 말리는데 어떻게 누가 누굴 말려요.
폭주를 해요. 그래서 제가 그냥 물건을 때려 부수는 거예요. 그래야 좀 화가 가라앉아요.
변명이야.
아직도 흉터가 여기 있는 게 제가 유치원 깨갖고 너랑 이제 안 한다, 안 산다. 경찰까지 불러가 조사까지 받았어요. 근데 이제 와이프가 선처해 주신다고 조사를 그는 훈방조치가 끝났어요.
내가 우리 조재훈 씨 같은 분들한테 맨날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죠.
정신 똑바로 안 차리고 그냥 이렇게 막 폭주하고 이러다가 임자를 한번 만나면 큰일 나요.
맞습니다.
예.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네.
큰일 나.
네.
진짜로.
저도 그런 분들 많이 봤습니다.
막 욕하고 막 폭주하고 난리 치다가 이제 결국 임자를 한번 만날 거야.
네.
그리고 그때 병원에 입원해서 누워가지고 아마 내가 지금 얘기해 준 게 떠오를 거예요.
예.
조심해야 돼요.
예.